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그대의 생일날, 온종일 난 그대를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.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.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를 샀죠. 내려오는 비를 맞으며 그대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. 품속에는 장미 한 송이, 책 한 권과 그댈 위한 깊은 내 사랑. 아름다운 그대를 만난 건 하나님께 감사드릴 우연.
올바른 우리말을 알리는 데 애쓰고 있는 대학생들의 모임인 우리말 가꾸미가 오월 구일 날
우리말 가꾸미가 뜻깊고 재미있는 행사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.
광화문 세종대왕 상 아래에서
우리말을 기념하고 또 세종대왕의 탄신을 기념하기 위해서
다양한 행사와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까요.
그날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
놀러와, 놀러와. 다들 놀러와.
예, 오월 구일입니다.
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.